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판사, 검사 관련해서 어, 몇몇 얘기들이 있어서 그걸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이 일월 십삼일인데 오늘자로 검찰 간부 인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오늘 이제 오전에 취임식을 하고 할 텐데 그 중에 핵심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대학 후배고요. 어, 특수통이고, 그 다음에 윤석열 검찰총장과는 연수원 이십삼 기 동기, 나이는 윤석열 검찰총장보다 그 한 살 아래. 그러니까 이제 사법시험을 뭐 이성윤 그 서울중앙지검장도 늦게 붙은 셈이 되죠. 음, 윤석열 검찰총장이 워낙 늦게 붙었으니까 그렇게 돼 있는. 그리고 특수통으로, 그래서 한때는 윤석열 사단이다 이렇게 부를 만한 그런 사람이 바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입니다. 어제까지 검찰국장이었습니다. 법무부 검찰국장이었고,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후배한테 보낸 문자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왜 논란이 되냐면 그 문자를 보낸 게 칠 일 밤입니다. 그러면 기억나시죠? 일팔 대학살이라고 하는 검찰 인사가 다 예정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때 이 후배가, 이 후배는 대검에 있는 후배입니다. 그러니까 인사 대상입니다. 이번에 좌천 대상이죠. 좌천 대상. 이 후배가 문자를 보냈다, 어, 전화를 했답니다. 이 후배가 오늘 조선일보하고 전화 통화한 내용을 보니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 문자로 보냈더니 답이 왔다. 그런데 그 답이 논란이 되는 것이고, 물론 이 후배의 얘기는 나는 뭐 조롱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누가 봐도 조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걸 우선 간단히 소개시켜드리면 이렇게 했습니다. 늘 그러니까 전화 통화가 안 되니까 이제 문자로 이성윤 검찰국장이 날린 거죠. 요 문자를 할 때는 검찰국장이었으니까. 검찰국장은 검사의 인사와 예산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때 아, 저 친구가 좌천 대상이고 어디로 갈 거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던 그 시점입니다. 다 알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늘 좋은 말씀과 사랑으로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늘 관심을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그래도 그럭저럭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늦은 시간입니다. 평화와 휴식이 있는 복된 시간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내일이면 일월 칠일이니까 일월 팔일 날 인사가 났으니까 내일이면 나는 이제 좌천이 된다. 그것도 부당하게 좌천이 된다. 아마 이 그냥 제가 짐작컨대는 이 A 간부나 이 B 간부라는 사람이 뭐 한동훈 반부패 부장이나 박찬호 공공수사부장이나 뭐 이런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는데, 그러면 한동훈 반부패 부장 어디로 갔습니까? 오늘 이제 거기로 가겠군요. 부산고검 검사로 갔습니다. 부산고검 검사, 수사권이 없는 그런 부산고검 검사로 갔고요. 그 다음에 박찬호 공공수사부장 어디로 갔습니까? 제주지검장으로 갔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먼 섬나라로 갔습니다. 그것도 수사를 검사로서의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다가 그것이 바로 문제가 돼서 제주지검장으로 쫓겨났습니다. 자, 이걸 뻔히 알고 있는, 그걸 자기가 짠 사람이죠. 검찰국장이면. 그 사람이 이 중에 제일 문제가 되는 표현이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평화와 수, 휴식이 있는 복된 시간. 어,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에 유배를 앞두고 유배 하루 전날에 예를 들어서 뭐 의금부나 뭐 누가 있는 사람이 그 사람한테 자, 앞으로 평화와 휴식이 있는 복된 시간을 가져려면 너 유배지에 가서 잘 썩고 있어. 야, 거기서도 즐거운 일 있을지 몰라. 이런, 이런 셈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서 자, 서울중앙지검장이라는 사람이, 응? 곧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갈 사람이 한때 한솥밥을 먹던, 더군다나 아마 본인도 머릿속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하, 이런 거로 내가 후배를 유배를 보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적어도. 어. 그런데 그 사람한테 평화와 휴식이 있는 복된 시간을 되기를 기도한다고요? <laughs> 참 많이 변했습니다. 많이 변했고, 어, 이 사회의 정의가 과연 어디로 갔는지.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또 하나는 이건 어제죠. 김동진 부장판사, 이 사람은 판사입니다. 부장판사가 페이스북에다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 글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비판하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검찰에 대한 보복 인사를 비판하는, 쭉 해서 뭐 헌법 정신이다, 법치주의의 정신이다, 뭐 이런 게 뭐라는 걸 쭉 이제 적어놓고, 법을 어기는 사람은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수사와 재판 그리고 그에 따른 합당한 처벌을 받는 것이 헌법 정신이다. 그러면서 한 개인에게 충성을 하는 맹신적 사고가 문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청와대를 겨냥한 수사를 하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과 그 수족을 모두 자르는 인사를 한 것은 결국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맹신적 충성에서 온 결과다. 이거는 곧 헌법 정신에 위반된다. 헌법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런 주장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 진보성향 판사 모임 우리법연구회 잘 아시죠? 요즘에는 뭐 국제인권법연구회 뭐 이렇게 바뀌었고 최초에는 우리법연구회였는데, 그러면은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이 우리법연구회 출신 아닙니까? 거기 회장 출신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법원에서 주류입니다. 주류. 이 주류인 판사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헌법 정신의 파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뭐 이성윤 검찰국장의 이 어? 참 말도 안 되는 문자 메시지, 이걸 비판하는 것도 비판하는 거지만 저는 어느 점에 더 주목을 하느냐면, 사실은 법원도 검찰도 이제 두 쪽이 난 것 아닌가. 우리 사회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 수사 이후에 두 쪽이 났습니다. 광화문 시위, 서초동 시위. 저는 뭐 두 쪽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만은 광화문 시위가 훨씬 더 많은 그 국민들의 공감대를 얻고 있었던 시위인 반면에 서초동에 모였던 조국 수호를 외쳤던, 그리고 검찰개혁을 외쳤던, 검찰개혁이 곧 조국 수호라고 봐야 되죠. 그 사람들이 정확하게 반쪽으로 나눠졌다 이렇게 보진 않지만, 여하튼 외견상 보면 서초동에도 많은 숫자가 모였고 광화문에도 많은 숫자가 모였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마치 반으로 쪼개진 듯한 그런 양상을 보였는데, 이제는 법원도 반으로 쪼개지고 또 검찰도 반으로 쪼개진 것 아니냐. 우선 검찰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이번에 대폭 좌천 대상이 된 사람들 아주 많죠. 서른두 명 중에 한 이십 명 정도는 좌천이 됐습니다. 좌천이 된 셈입니다. 그게 전부 다 직간접적으로 청와대 겨냥한 수사, 윤석열 검찰총장 사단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관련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 중에 좌천이 됐는데, 그러면 지금 이천이백 명이 넘는 검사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인가? 다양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야, 이런 교훈을 받았을 거예요. 살아있는 권력 함부로 수사하면 저렇게 된다 하는 걸 피부로 느꼈다. 나도 이제 살아있는 권력을 아예 수사하지 말거나, 아니면 그거는 정확하게 수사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렇게 메모를 해뒀다가 또 증거를 보존해 놓고 있다가 권력이 바뀌면 수사를 하고 안 바뀌면 그냥 덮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검사도 있을 것이고, 또 아니야, 그래도 좌천될 때 되더라도 내가 검사가 된 게 뭔데? 검사가 되면 우리 사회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범법자를 음? 때려잡기 위해서 검사가 된 것인데, 단 한 명을 내가 때려잡더라도 살아있는 권력을 잡는 게 진짜 검사의 정도야. 바른 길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할 거야, 앞으로도. 또 그걸로 내가 좌천되면, 아, 좌천돼서 뭐 제주도에 가거나 부산 고검에 가도 검사는 검사잖아. 그리고 아이, 그렇지. 정 그러면 내가 그냥 저 때려치우고 변호사 하면 되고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검사들도 여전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한쪽은 저는 좌절형 검사고 한쪽은 용기 있는 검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물론 그 중간 단계도 있겠죠. 아, 요, 요, 음? 이 시간대에 많은 능력 있는 검사들이 좌천되고 뭐 이렇게 되는 때에 나는 뭐 비록 능력은 없지만 이렇게 줄을 잘 서서, 응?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출세 좀 한번 해보자. 응? 이번 기회에 나도 무슨 무슨 대검 부장 이런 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열심히 로비하고 줄 서는 검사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하는 것은 이제 이성윤 서울지검장과 같은 친문검사, 명백히 친문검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이성윤 지금 서울중앙지검장이 어떤 일을 했던 사람이냐면 구월 구일에 조국 법무장관이 취임하자마자 바로 대검에 있는 한동훈 반부패 부장한테 전화를 해서, 야, 조국 장관 수사팀을 윤석열 총장을 배제하고 수사팀을 하나 만들자, 이렇게 제안했다가 무산된 적이 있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김오수 법무부 차관은 대검에 있는 강남일 대검 차장한테 전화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이성윤 검찰국장은 대검의 한동훈 반부패 부장한테 전화를 해서 윤석열 총장을 배제한 수사팀을 만든다고 제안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 경희대 후배라고 그랬죠. 이번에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이제 취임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아마 제가 아까 검사들의 여러 부류가 있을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성윤 검찰국장처럼, 저 서울중앙지검장처럼 뭐 이번에 어이, 대학 선배가 대통령이 됐는데 이번에 내가 서울중앙지검장 한번 안 하면 언제 하겠어? 그래서 그쪽 줄에 확실하게 발을 담그고 출세의 길을, 출세가도를 달리는 또는 달리려고 하는 검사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나는 검사의 바른 길을 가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검찰도 이렇게 쪼개지고 있다. 지금 그 쪼개진 장면을 시청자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류하고 검사 중에서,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윤석열 검찰총장류, 그 다음에 또 중간지대에서 이 기회에 내가 뭔가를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그런 부류, 뭐 이렇게 해서 검찰이 쪼개지고 있는 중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법원도, 법원의 판사들은 대개 우리 사회의 법질서 수호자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판결, 법 자체가 사회 현상을 항상 뒤따라갑니다. 앞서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회 현상이 이런 이러한 게 앞으로 있을 것이다라는 걸 미리 예상을 해서 법을 만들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대개 법이 이러이러 그 사회 현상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법은 아, 요거를 규제를 해야 되는데 또는 요거를 범죄를 해야 되는데 단죄해야 되는데 그러면 뒤늦게 법을 만들게 됩니다. 이 얘기는 결국 법을 만드는 사람들은 보수적이 될 수밖에 없다. 우리 사회의 질서 유지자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판사들은 대부분 안정적이고 질서 유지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법연구회는 좀 다르죠? 뭐냐면 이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도 뭐 법원이 좀 이렇게 갈라줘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제 이른바 진보 성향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그 안에서도 지금 이렇게 김동진 부장판사처럼 우리법연구회 출신인데 이 사람처럼 그 안에서도 이의를 가진 사람, 또 정도를 걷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법연구회도 또 법원도 우리법연구회로 이미 쪼개졌는데 우리법연구회도 또 쪼개지는. 그러나 저는 많은 법원의 판사들이 이 김동진 부장판사처럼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현행 법률을 위반한 것이다, 헌법 정신과 어긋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니, 법을 그렇게 오랫동안 다뤄왔는데 본인도 이 수사가, 이 인사가 보복 인사라는 걸 뭐 판사들이 뭐 눈 감고 다닙니까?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그거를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이렇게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서 현직 부장판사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비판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런 차이지, 상당수의 법원 판사가, 판사들이 저는 이 김동진 부장판사의 의견에 동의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법원도 쪼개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사회가 결국 문재인 대통령과 추미애 법무장관 이쪽을 지지하는 쪽, 그리고 그쪽에 대한 진영 논리, 이게 결국 진영 논리 아니겠습니까? 진영 논리에 빠지면요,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제대로 못합니다. 옳고 그름 이전에 내가 어느 진영에 속해 있지? 만약 이쪽 진영에 속해 있으면 이쪽 진영은 그런 주장을 하더라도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진영 논리에 의해서 갈라진 거는 오래됐는데, 그런데 이제는 검찰 너마저, 또 법원 너마저, 이런 식으로 갈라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갈라지고 있는 것은 검찰의 경우에는 뭐 좀 방향 자체가 잘못됐다고 보지만, 김동진 부장판사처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저는 바람직한 방향으로의 변화다.
이게 곧 정의의 길 아닙니까? 그 다음에 검찰도 좌천 될 때 되더라도 제대로 된 수사를 해야 되겠다. 내가 검사가 된 이유가 무엇인가? 나는 검사로서 우리 사회의 거악을 뿌리뽑고 잘못된 범죄 혐의자들을 다 잡아서 선량한 다수 국민으로부터 떨어뜨려 놓는 이런 역할을, 그런 밀알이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검사들, 이 검사들이 진짜 검사인데 저는 이런 검찰의 보복 인사 뭐 이런 걸 봐가면서 그런 검사들이 더 늘어났으면 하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이 조롱, 저, 전 뭐 조롱이라고 봅니다. 이 조롱에 가까운 그 문자, 이걸 소개해드리고 검찰, 법원 이런 곳에서 양심의 목소리가 좀 나왔으면 하는 기대를 섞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